아무한 도시 가로지르는 척해밖에 아이러브 내가 함께 미래를 향해 트로피 지구는 사는 여정 속에 우리 모두의 드라이브 함께 타고 가자. 배터리 충전을 가는 느낌은 파워.
테슬라 핫이슈 세 가지, 오버히트 방지부터 호주 배터리 시설까지 다 파헤쳐봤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신나는 테슬라 소식 들고 왔어요. 벌써 유월이 되니까 날씨가 정말 더워지는데요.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소식이 딱 맞아떨어져요. 바로 테슬라의 cabin overheat protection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혹시 한여름에 차 안에 들어가 봤을 때 그 찜질방 같은 열기 느껴보신 적 있죠? 진짜 숨이 막힐 정도로 뜨거워서 핸들도 못 잡고 시트도 뜨거워서 앉기도 힘들고 말이에요. 그런데 테슬라는 이런 문제를 미리 생각해서 정말 똑똑한 기능을 만들어 놨어요. 테슬라 Cabin Overheat Protection, 이게 뭐길래? 테슬라의 Cabin Overheat Protection, 줄여서 씨오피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진짜 혁신적인 기능이에요. 여러분이 차에서 내린 후에 자동으로 작동해서 차 안 온도가 너무 올라가지 않게 막아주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여름날 주차장에 차를 세워두면 차 안 온도가 얼마나 올라갈까요? 보통 백삼십 도 화씨, 우리나라 온도로 치면 오십사 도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이게 얼마나 뜨거운지 감이 안 오시죠? 계란 후라이 할 수 있는 온도예요. 진짜로. 그런데 이 기능이 작동하면 시트 핸들, 터치스크린 같이 여러분이 자주 만지는 부분들이 적어도 견딜 만한 온도로 유지돼요. 물론 이 기능의 주목적은 온도에 민감한 물건들을 보호하는 건데 결국 여러분이 차에 타실 때 더 편하게 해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 이 기능은 사람이나 반려동물을 보호하기 위한 게 아니에요. 만약에 강아지를 차에 두고 가야 하는 상황이라면 테슬라의 Dog Mode나 Keep Climate On 기능을 써야 해요. 이건 훨씬 더 강력하게 온도를 조절해 주거든요. 이 기능 어떻게 설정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이 기능을 어떻게 켜는지 알아볼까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차 안에서 직접 설정하는 방법이에요. Controls로 가서 세이프티, 그 다음에 Cabin Overheat Protection을 찾으면 돼요. 진짜 쉽죠? 두 번째는 테슬라 앱으로 하는 건데요. Climate 메뉴로 가서 위로 swipe하면 Cabin Overheat Protection toggle이 나와요. 집에서도 미리 설정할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설정할 수 있는 옵션이 세 가지나 있거든요. 첫 번째 off mode, 말 그대로 완전히 꺼버리는 거예요. 기본 설정이 이거라서 여러분이 따로 설정 안 하면 이 상태로 있을 거예요. 배터리 소모를 전혀 하고 싶지 않은 분들한테는 좋은 선택이죠. 두 번째 No Aircon mode 추천. 이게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추천하는 설정이에요. 온도가 설정한 기준점을 넘어가면 에어컨은 안 켜고 팬만 돌려서 바깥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거예요. 생각해보면 바깥 공기가 차 안보다는 시원하잖아요. 차 안이 오십사 도까지 올라가는데 바깥이 삼십오 도라면 그냥 팬으로 바깥 공기 넣어주는 것만으로도 효과가 있는 거죠. 게다가 배터리도 거의 안 써서 일석이조예요. 세 번째 On mode, 강력하지만 배터리 소모 주의. 이건 진짜 강력한 모드예요. 팬도 돌리고 에어컨도 틀어서 적극적으로 온도를 낮춰주고 유지해줘요. 효과는 확실하지만 배터리를 꽤 많이 써요. 특히 정말 더운 날에는 시스템이 더 열심히 일해야 하니까 배터리 소모가 더 심하죠. 온도 설정도 내 마음대로. 그리고 또 하나 좋은 건 몇 도에서 작동할지도 정할 수 있어요. 구십 도, 구십오 도, 백 도 화씨 중에서 고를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 온도로 바꿔보면 삼십이 도, 삼십오 도, 삼십팔 도 정도예요. 개인적으로는 삼십오 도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낮게 설정하면 배터리도 많이 쓰고 너무 높게 설정하면 여전히 차 안이 뜨거울 테니까요.
와, 벌써 이야기가 이렇게 길어졌네요. 구독자 여러분들 혹시 아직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배터리는 얼마나 써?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얘기해 볼게요. 바로 배터리 소모 문제. No 에어컨 모드는 진짜 배터리를 조금밖에 안 써요. 팬만 돌리는 거니까 당연하죠. 하지만 on 모드는 이야기가 달라요. 에어컨을 틀어야 하니까 배터리를 꽤 많이 먹어요. 얼마나 먹는지는 여러 가지 조건에 따라 달라져요. 설정 온도가 얼마인지, 바깥 온도가 얼마인지, 차가 그늘에 있는지 햇볕에 있는지에 따라서 말이에요. 당연히 더운 날에 햇볕 아래 주차하고 온도를 낮게 설정하면 배터리를 더 많이 쓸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재미있는 사실 하나, 적당한 시간 동안만 쓴다면 오히려 배터리를 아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오십사 도까지 올라간 차를 삼십이 도까지 식히는 것보다는 처음부터 온도를 유지하는 게 더 효율적이거든요. 마치 에어컨을 계속 켜두는 게 껐다 켰다 하는 것보다 전기를 덜 쓰는 것과 비슷한 원리예요. 자동으로 꺼지니까 걱정 마세요. 그리고 배터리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 테슬라가 안전장치도 만들어 놨어요. 이 기능이 십이 시간 동안 계속 작동하거나 배터리 잔량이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꺼져요. 십이 시간이면 정말 긴 시간이잖아요. 보통 직장에 가서 일하고 오는 시간보다도 길어요. 그리고 배터리가 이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면 꺼지니까 완전히 방전될 걱정은 안 해도 되겠죠? 이 기능이 꼭 필요한가? 어, 솔직히 말하면 이 기능이 없어도 테슬라는 잘 견뎌요. 테슬라 차들은 처음부터 이런 높은 온도에도 견딜 수 있게 설계되고 테스트됐거든요. 추위든 더위든 말이에요. 그럼 이 기능은 왜 있는 걸까요? 바로 여러분의 편의를 위해서예요. 가죽 시트나 다른 내장재가 조금 덜 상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큰 목적은 여러분이 차에 탔을 때 더 편하게 하려는 거예요. 추위는 어떻게 해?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더위는 이렇게 막아주는데 추위는 어떻게 하냐고요? Cabin Overheat Protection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과열만 막아주는 기능이에요. 추위는 못 막아줘요. 하지만 테슬라가 바보는 아니죠. 추운 날씨에는 다른 메커니즘이 작동해요. 차가 자동으로 고전압 배터리를 안전한 온도 범위에서 유지하려고 에너지를 써요. 여러분이 차 안에 있든 없든 상관없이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배터리 건강도 지키고 여러분이 차에 타실 때 최소한의 성능은 보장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추운 날씨에 최고의 편의를 원한다면 preconditioning 기능을 쓰면 돼요. 이 기능은 차 안과 배터리를 미리 따뜻하게 해줘서 성능도 좋아지고 여러분도 편해져요. 언제 쓰면 좋을까? 자, 그럼 이제 실전에서 언제 이 기능을 쓰면 좋을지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는 정말 더운 날에 주차할 때예요. 특히 햇볕이 강한 곳에 차를 세워둬야 할 때 말이에요. 쇼핑몰이나 마트 주차장에서 그늘진 곳을 못 찾았을 때 유용하겠죠? 두 번째는 온도에 민감한 물건을 차에 두고 갈 때예요. 예를 들어서 초콜릿이나 화장품, 전자제품 같은 것들 말이에요. 하지만 팔십 도 화씨, 그러니까 이십칠 도 밑으로 유지해야 하는 물건이라면 Cabin Overheat Protection 말고 Keep Climate 기능을 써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사람이나 반려동물은 절대로 이 기능에만 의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꼭 Dog mode나 Keep Climate On 기능을 써야 해요. 호주의 테슬라 배터리 재활용 시설이? 자, 이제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볼게요. 테슬라가 호주의 배터리 재활용 시설을 만든다는 소식이에요. 이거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거든요. 위치는 남호주의 애들레이드 근처 마리온이라는 곳이에요. 그런데 이 땅이 그냥 평범한 땅이 아니에요. 화학 물질로 오염돼서 지금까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없었던 땅이거든요. 테슬라가 이 땅을 임대해서 두 가지 목적으로 쓸 계획이에요. 하나는 오래된 리튬이온 배터리를 재활용하는 거고 또 하나는 테슬라 서비스 센터로 쓰는 거예요. 일석이조죠.
테슬라의 배터리 재활용 얼마나 대단한데? 여러분, 테슬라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재활용한 배터리 소재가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모델Y 알더블유디 이만 천 대를 만들 수 있을 정도예요. 이천이십사 년 같은 기간보다 백삼십육 퍼센트나 증가한 수치라고 해요. 이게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 생각해보세요. 쓰다 버린 배터리로 새 차 이만 대 이상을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환경 보호 차원에서도 그렇고 경제적으로도 정말 의미 있는 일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오래된 리튬이온 배터리를 파워월이나 메가팩 같은 고정형 배터리 저장 시스템에도 다시 쓸 수 있대요. 차에서는 성능이 좀 떨어져도 집이나 사업장에서 전력 저장용으로는 충분히 쓸 수 있거든요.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되네. 이 시설이 들어서면 지역에도 정말 좋은 일이 많아져요. 일자리가 약 백 개 정도 생길 예정이고 지역 경제에 약 오천육백만 달러 정도 투입될 거라고 해요. 그리고 지금까지 거의 십 년 동안 사람들이 접근할 수 없었던 오염된 땅을 재생에너지 시설로 바꾸는 거니까 환경 정화 효과도 있어요. 정말 여러 방면으로 좋은 일이죠. 반대 의견도 있어요. 물론 모든 사람이 찬성하는 건 아니에요. 지역 주민들 중에서 반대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재미있는 건 대부분의 반대 의견이 시설 자체보다는 일론 머스크 개인에 대한 감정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도 지역 의회에서는 경제적 환경적 이익이 더 크다고 판단해서 이 제안을 승인했어요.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일을 막을 이유는 없다고 본 거죠. 이제 남호주 주정부의 승인만 받으면 되는 상황이에요. 토지 용도 변경 관련 승인을 받아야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이런 소식 들으면 어떠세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혹시 아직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지금 꼭 눌러주세요. 대시캠 영상 여러 개 한 번에 삭제. 마지막 소식은 작지만 정말 유용한 업데이트예요. 테슬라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이천이십오 점 이영에서 대시캠 영상을 여러 개 한 번에 삭제할 수 있게 됐어요. 이게 작은 변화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자주 센트리 모드를 쓰시는 분들이나 대시캠 녹화를 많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반가운 소식이에요. 지금까지는 영상을 하나씩 지워야 했거든요. 상상해보세요. 센트리 모드 알림이 자주 와서 영상이 백 개씩 쌓여 있다면 하나씩 지우려면 얼마나 번거로웠겠어요? 아니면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빼서 컴퓨터에 연결해서 한 번에 지워야 했고요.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먼저 주차한 상태에서 차 안의 대시캠 뷰어를 열어요. 그 다음에 영상 목록이 나오는 메뉴에서 오른쪽 위 구석에 있는 점 세 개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 지우고 싶은 영상들을 체크할 수 있어요. 다 선택한 다음에 아래쪽 삭제 버튼을 누르면 끝! 정말 간단하죠? 이제 한 번에 여러 개를 선택해서 삭제할 수 있어요. 모든 차에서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서 아쉬운 점이 하나 있어요. 이 기능은 모든 테슬라에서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업데이트된 대시캠 뷰어가 있는 차에서만 가능해요. 구체적으로는 에이엠디 라이젠 프로세서가 들어간 차들만 가능해요. 모델 쓰리나 모델 Y 중에서 에이엠디 라이젠이 들어간 차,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모델 S와 모델 X가 해당돼요. 인텔 프로세서가 들어간 구형 테슬라들은 아직 이 기능을 못 써요. 그리고 사이버트럭도 아직 업데이트된 대시캠 뷰어나 추가 카메라 지원이 안 돼서 이 기능이 없어요. 테슬라 앱에서도 대시캠 영상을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알아둘 점.
테슬라 앱에서도 이제 dashcam이나 Sentry Mode 영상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B pillar에 있는 두 개 카메라 영상은 아직 안 보이고 여러 개 한 번에 삭제하는 기능도 없어요. 대신 영상을 swipe해서 하나씩 지울 수는 있어요. 집에서 휴대폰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는 편리하지만 아직은 차 안에서 하는 게 더 기능이 많아요. 이런 작은 업데이트가 중요해요. 사실 이런 작은 기능들이 진짜 중요해요. 테슬라를 매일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작은 편의 기능 하나하나가 큰 차이를 만들거든요. 특히 Sentry Mode를 자주 쓰시는 분들이나 dashcam으로 여행 영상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유용한 업데이트예요. 영상 관리가 훨씬 쉬워졌으니까요. 그리고 이런 기능들이 무료 업데이트로 제공된다는 것도 테슬라의 큰 장점이죠. 다른 자동차 회사들은 이런 기능 추가하려면 새 차를 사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테슬라는 그냥 업데이트로 해결해줘요. 마무리하며 Cabin Overheat Protection으로 여름 더위 걱정 덜고 호주 배터리 재활용 시설로 환경도 생각하고 dashcam 영상 관리도 더 편해지고 말이에요. 특히 Cabin Overheat Protection은 이제 여름이니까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No Aircon mode를 추천해요. 배터리도 거의 안 쓰면서 효과도 있거든요. 그리고 호주 배터리 재활용 시설은 테슬라가 정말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좋은 사례인 것 같아요. 버려지는 배터리로 새 차를 만들 수 있다니 정말 놀랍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dashcam 영상 삭제 기능은 작지만 정말 실용적인 업데이트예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 써주니까 테슬라가 더 쓰기 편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 중에서 어떤 소식이 가장 흥미로우셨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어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테슬라 소식 들고 올게요. 그때까지 안전 운전하시고 더운 여름 건강 조심하세요. 안녕.